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DS 무선 핸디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무선 디자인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차량과 가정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유용하며 소음도 적어 언제든지 청소하기 좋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실용적입니다. 4위입니다. YAFAN 강력 무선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바람 기능으로 차량과 가정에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가벼운 무게로 이동과 보관이 용이한 제품입니다. 다양한 노즐로 꼼꼼한 청소가 가능하고 사용 후 관리도 간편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3위입니다. FONOW 미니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무선 디자인으로 간편하게 차량과 집안을 청소할 수 있어요. 가볍고 세련된 블랙 색상 덕분에 관리도 편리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고 다양한 액세서리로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2세대 ROMIN 무선 미니 청소기는 작고 가벼워 사용이 편리하며 강력한 흡입력으로 구석구석 청소가 가능합니다. 가격도 저렴해 자취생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홈플래닛 무선 핸디 청소기는 초경량으로 이동이 편리하고 강력한 흡입력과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다양한 노즐과 편리한 관리로 청소가 더욱 수월해집니다.